충격적인 계산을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서울의 아파트 세 채를 가진 김 사장님이 있습니다. 10억 원에 산 아파트가 20억 원이 됐습니다. 기뻐해야 할까요? 아닙니다. 2026년 5월 9일 이후에 팔면 세금만 8억 5천만 원입니다. 실수령액은 1억 5천만 원. 이게 곧 현실이 됩니다. 2026년 5월 9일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가 부활합니다. 3주택자는 최대 85%, 2주택자는 75%의 살인적 세율이 적용됩니다. 지금 당장 준비하지 않으면 평생 모은 재산이 세금으로 날아갑니다. 오늘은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제도를 정확히 분석하고 주택 수별 실제 세금을 계산하며 지금부터 준비해야 할 절세 전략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이런 중요한 정보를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먼저 정확한 날짜와 세율을 확인하겠습니다. 2026년 5월 9일부터 조정 대상 지역 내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가 부활합니다. 현재는 한시적으로 유예 중이지만 법적 시한이 정해져 있습니다. 3주택 이상 보유자는 기본세율 645%에 30%포인트를 추가합니다. 최저 36%에서 최고 75%입니다. 여기에 지방소득세 10%를 더하면 최대 85%가 됩니다. 10억 번 돈에서 8억 5천만 원을 세금으로 내는 겁니다. 2주택자는 기본세율의 20%포인트 추가입니다. 최저 26%에서 최고 65%, 지방소득세 포함 최대 75%입니다. 그나마 3주택자보다는 낮지만 여전히 살인적인 세율입니다. 실제 사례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강남의 아파트 세 채를 보유한 박 사장님 사례입니다. 2015년에 각각 10억, 8억, 6억에 매입한 아파트가 현재 20억, 16억, 12억이 됐습니다. 첫 번째 아파트를 2026년 6월에 매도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양도 차익 10억 원, 기본세율 45%에 중과 30%포인트 추가로 75%입니다. 양도소득세 7억 5천만 원에 지방소득세 7,500만 원, 총 8억 2,500만 원을 세금으로 냅니다. 실수령액은 1억 7,500만 원에 불과합니다. 더 충격적인 건 장기 보유 특별 공제도 배제된다는 점입니다. 일반적으로 10년 이상 보유하면 30% 공제를 받습니다. 하지만 조정 대상 지역 다주택자는 공제가 없습니다. 10년을 보유하든 20년을 보유하든 세금은 똑같습니다. 2주택자 이사장님 사례도 보겠습니다. 서초구 15억 아파트와 송파구 10억 아파트를 보유 중입니다. 송파 아파트를 5억에 샀는데 10억이 됐습니다. 양도 차익 5억 원에 2주택자 세율 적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기본 세율 38%에 중과 20%포인트 추가로 58%입니다.
양도소득세 2억 9천만 원에 지방소득세 2,900만 원, 총 3억 1,900만 원입니다. 5억 번 돈에서 3억 2천만 원이 세금입니다. 1주택자도 안심할 수 없습니다. 일시적 2주택 상태에서 잘못하면 중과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종전 주택을 처분하지 않고 새 주택을 취득한 후 1년 조정 대상 지역은 2년 내에 팔지 않으면 다주택자로 간주됩니다. 노원구에 살던 김 부장님이 강남으로 이사하면서 새 집을 먼저 샀습니다. 기존 집을 1년 내에 팔아야 하는데 세입자 문제로 2년이 지나서 팔게 됐습니다. 이제 다주택자 중과세 대상입니다. 실거주 목적 이사인데도 세금 폭탄을 맞게 된 겁니다. 그렇다면 누가 가장 위험할까요? 첫째, 갭 투자로 여러 채를 보유한 투자자들입니다. 전세 레버리지로 아파트를 여러 채 산 경우 세금 때문에 팔지도 못하고 보유하기도 어려운 상황이 됩니다. 둘째, 상속으로 다주택자가 된 경우입니다. 부모님 집을 물려받아서 의도치 않게 다주택자가 된 분들이 많습니다. 상속주택도 중과 대상입니다. 예외는 거의 없습니다. 셋째, 지방주택 보유자입니다. 서울에 한 채, 지방에 한 채 있어도 2주택자입니다. 지방집은 가격이 낮아서 세금 부담은 적지만 서울집을 팔 때 중과세가 적용됩니다. 정부는 왜 이런 살인적인 세금을 부과할까요? 명분은 투기 억제입니다. 집을 투자 수단으로 보는 다주택자들을 규제해서 집값을 안정시키겠다는 겁니다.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세금이 무서워서 매물이 나오지 않고 오히려 매물 잠김 현상이 발생합니다. 팔고 싶어도 못 파는 상황이 되는 거죠. 이는 시장을 더 경직시키는 결과를 낳습니다. 실제로 과거 중과세 시행 때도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다. 2018년부터 2021년까지 중과세가 시행됐는데 그 기간 동안 서울 집값이 더 올랐습니다. 규제의 역설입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2026년 5월 9일까지 남은 시간은 6개월입니다. 지금 당장 행동하지 않으면 늦습니다. 첫째, 보유주택 현황을 정확히 파악하세요. 취득 시기, 취득가액, 현재 시세를 정리하세요. 양도시 예상 세금을 미리 계산해 보세요. 국세청 홈택스에서 양도소득세 모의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둘째, 처분 우선순위를 정하세요. 양도 차익이 큰 주택, 장기 보유 특별 공제를 받을 수 없는 주택부터 처분을 검토하세요. 실거주 주택은 마지막까지 보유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셋째, 매도 타이밍을 정확히 잡으세요. 2026년 3월까지는 매매 계약을 완료해야 5월 이전에 잔금 처리가 가능합니다. 너무 늦으면 매수자를 찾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넷째, 절세 상품을 활용하세요. 매도 전에 연금저축, IRP 등 소득공제 상품에 최대한 가입하세요.
필요경비도 꼼꼼히 챙기세요. 취득세, 중개수수료, 리모델링 비용 등 모든 영수증을 보관하세요. 다섯째, 증여를 검토하세요. 배우자나 성인 자녀에게 증여해서 세대를 분리하는 방법입니다. 증여세와 양도세를 비교해서 유리한 쪽을 선택하세요. 배우자는 6억, 자녀는 5천만 원 10년 합산 5억까지 증여공제가 가능합니다. 법인 전환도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개인 보유를 법인 보유로 전환하면 양도세 대신 법인세가 적용됩니다. 법인세는 최대 25% 수준으로 양도세보다 훨씬 낮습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법인 설립과 운영의 비용이 들고 주택을 법인으로 이전할 때 취득세가 발생합니다. 또한 법인 소유 주택은 종합부동산세와 재산세가 더 높습니다. 전문가와 충분히 상담 후 결정하세요. 여기서 실제 절세 사례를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서울의 아파트 4채를 보유한 정 사장님이 제 조언을 받고 이렇게 했습니다. 먼저 가장 양도 차익이 큰 강남 아파트를 2025년 12월에 처분했습니다. 중과세 적용 전이라 일반 세율로 세금을 냈습니다. 그 자금으로 빚을 정리하고 여유 자금을 확보했습니다. 다음으로 부부 각각 한 채씩 보유하도록 재산을 분리했습니다. 배우자에게 6억 원 한도 내에서 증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나머지 한 채는 성인 자녀에게 증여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각자 1주택자가 되었고 중과세를 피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이런 방법을 쓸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증여세 부담이 클 수 있고 가족관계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세법은 계속 바뀌기 때문에 신중해야 합니다. 최근 정부 내에서도 다주택자 중과세에 대한 재검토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시장을 너무 경직시킨다는 비판이 많기 때문입니다. 일부에서는 시행 시기를 연기하거나 세율을 조정해야 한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로서는 2026년 5월 9일 시행이 확정적입니다. 희망적 관측에 기대지 말고 최악을 가정하고 준비해야 합니다. 정책이 바뀌면 다행이고 안 바뀌어도 준비되어 있는 겁니다. 다주택자분들께 현실적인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모든 집을 팔 필요는 없습니다. 실거주 한 채와 수익형 한 채 정도는 보유해도 됩니다. 2주택까지는 그나마 세금 부담이 덜합니다. 중요한 건 포트폴리오 조정입니다. 서울집 세 채보다는 서울 한 채, 지방 한 채, 그리고 리츠나 부동산 펀드 등으로 분산하는 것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직접 보유의 부담을 줄이면서도 부동산 투자는 유지하는 전략입니다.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것은 전문가 상담의 중요성입니다. 양도세는 매우 복잡한 세금입니다. 개인별 상황에 따라 최적의 전략이 다릅니다.
세무사와 상담해서 정확한 세금을 계산하고 절세 방안을 찾으세요. 상담료 몇십만 원이 아까워서 수억 원의 세금을 더 낼 수는 없잖아요. 특히 복잡한 경우일수록 전문가 도움이 필수입니다. 오늘 다주택자 양도세 85% 시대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충격적이고 무서운 내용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미리 알고 준비하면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2026년 5월 9일까지 남은 시간은 6개월입니다. 지금 당장 행동하세요. 보유주택을 정리하고 절세 전략을 세우고 필요하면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다주택자라고 해서 모두 투기꾼은 아닙니다. 노후 준비를 위해 자녀를 위해 열심히 모은 자산입니다. 그 자산을 지키는 것도 중요합니다. 현명하게 대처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주택자 지인이 있다면 꼭 공유해주세요. 미리 준비하면 수억 원을 아낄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전세 대출도 DSR 포함되는 충격적인 현실을 다루겠습니다. 전세 살면서 집 사는 시대가 정말 끝났습니다. 꼭 확인하세요. 감사합니다.